민준아, 지난 시간에 이제 이어서 오늘도 불교에 대해서 좀 더 해볼게. 민주, 그 왕오 천축국전이라고 들어봤어?
아니요.
진짜 안 들어봤어? 왕오 천축국. 혜초라는 승려가 지은 책인데, 이 왕자는 민준이 옛날에 한자 아빠랑 좀 할 때 왕래야 가다, 가다란 뜻이야. 어? 가다라는 뜻이고, 다섯 나라의 천축국. 천축국이 뭐냐면 인도를 가리키는 중국식 이름이야. 그러니까 다섯 개의 인도에 있는 다섯 개 나라들을 가본 그 기록 가보고 나서 그 기록한 거야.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인도와 주변 나라들의 종교, 풍속, 문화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를 기록한 책이야. 그걸 혜초라는 승려가 썼어. 따라서 해봐. 왕오 천축국전.
왕오천축국전.
혜초.
혜초.
왕오 천축국전이 뭐라고?
혜초가 만든 책인데
음, 음,
인도 거기 다섯 개의 인도를 그 왕
음, 음, 음. 가본 경험을 담은 책인데 이 책의 내용에는 이제 그 지역의 풍속이나 문화가 잘 나타나 있어. 응? 뭐 날씨가 더워서 풀이 잘 자란다. 어떤 어떤 나라의 왕은 900마리의 코끼리를 가지고 있다. 응? 죄를 지은 사람은 감옥에 가두거나 때리지 않고 벌금만 물게 한다. 때리지 않는데 이런 특징이 있고, 우리나라는 옛날에 고문 같은 거 많이 했었거든. <clears throat> 길에 도적이 많으나 물건만 빼앗고 사람은 해치지 않는다. 이게 700년대에 혜초가 중국 인도까지 가서 쓴 책이야. 이 8세기 자료인데 8세기에 대한 인도의 자료는 이거 왕오 천축국전 하나뿐이 없대. 그리고 쌀, 떡, 보리가루, 소금을 먹는다. 특징, 우리처럼 장은 담가 먹지 않는다. 이런 세세한 기록까지 이 왕오 천축국전에 다 들어있대. 다시 한번 왕오 천축국전.
왕오천축국전.
이게 혜초가 한 거야. 혜초가 쓴 책이 뭐라고?
왕오천축국전.
그 뭐 내용이 뭐라고?
인도에
인도와 주변 나라의 종교와 풍속 등을 기록한 여행 책이야. 그리고 민준아, 불국사라는 게 있지. 불국사 들어봤지?
네.
불국사는 김대성이라는 사람이 만들었어. 근데 응? 김대성은 두 번 태어나는데 처음에는 가난한 김대성이 있는데 어머니와 둘이서 아주 가난하게 살고 그냥 조그만 데서 근근히 먹고 사는데 하루는 <clears throat> 그 지나가던 승려가 이 가난한 김대성한테 부처님께 하나를 바치면 너는 10,000개를 얻을 것이다 라고 했어. 그래서 가난한 김대성은 그 어머님과 상의해서 근근히 먹고 사는 조그만 그 땅을, 농사짓는 땅을 그냥 부처님한테 바쳤대. 그러고 나서 얼마 있다 김대성이 죽었어. 그런데 응? 10개월 후에 재상인 김문량이라는 사람이 아들로 태어날 것이다. 이렇게 하늘에서 소리가 내려왔대. 그래서 가서 알아보니까 정말 10개월 후에 재상인 김문량이라는 사람이 아들을 얻었어. 근데 애가 태어났는데 손을 꼭 쥐고 손을 안 피더래. 그리고 7일째 만에 손을 딱 폈는데 그 손 안에, 애 손 안에 조그만 금조각에 대성이라고 써있대. 아, 그래서 얘가 10년 전에, 뭐 10개월 전에 죽은 김대성이 다시 태어났구나. 그래서 부잣집에서 태어났구나. 부처님께 이렇게 하나를 바치니까. 그래서 이 사람이, 이 가난한 김대성이 부자 재상 김대성의 아들로 다시 태어나서 나이가 먹어서 재상이 됐어. 재상에 대해서 지은 게 현생. 지금 현생의 어머님을 위해 지은 게 불국사래. 대충 이런 내용이고, 전생의 어머니를 위해서 지은 게 석굴암이래. 불국사 현생의 어머니를 위해서 졌대. 전생은 뭐야? 응?
그 전의 인생.
그렇지. 전생의 어머니를 위해서 이 석굴암이라는 거를 졌대. 근데 석굴암은 사람의 손으로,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동굴이 아니라 사람의 손으로 다듬어서 쌓아 올린 인조 석굴에 부처님을 이렇게 깨달음을 얻은 부처님의 모습을 딱 해놓은 그런 형상이야. 그리고 습기가 많이 차기 때문에 바닥에 물이 좀 흘러갈 수도 있도록 이렇게 구조가 만들어졌대. 이렇게 불국사까지 했는데 민준아, 삼국통일 이후, 응? 삼국통일 이후 성덕왕, 경덕왕, 혜공왕 이런 왕들이 있는데, 응? 이 시기가 신라 역사상 최고 전성기였어. 특히 이 성덕왕 때 신라 역사상 가장 태평성대의 시기라고 학자들은 평가를 한대. 응? 이 최고의 전성시대 때 신라 문화의 꽃인 불국사가 완성이 된 거야. 신라 최고 전성기 때 만들어진 거야. 그러니까 그만큼 당시에 찬란했던 어떤 불교 문화를 그러니까 볼 수 있다라는 평가를 하는 거야. 그리고 이 혜공왕을 겪으면서 이때부터 이제 반란이 시작돼가지고 그때 이제 신라가 내리막길을 걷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 했고, 그리고 앵글 잡혔어? 흐트러졌어?
아니요.
괜찮아? 그런 다음에 또 만들어진 게 성덕대왕, 지금 몇 분이야?
7분.
성덕대왕 신종이라는 게 있어. 만들었어, 이건. 이거 에밀레종이라고도 한대. 요즘 아빠가 얘기했지, 방금 전에 얘기했잖아. 신라 역사상 가장 태평성대였던 왕이 성덕왕이야. 이 성덕왕의 셋째 아들이 경덕왕인데 자기 아버지를 위해서 뭔가 종을 만들고 싶은 거야. 아름다운 소리가 나는, 응? 아름다운 소리가 나는 종을 만들고 싶은 거야. 그래서 <clears throat> 봉덕사 승려한테 그냥 성덕대왕 신종, 에밀레종, 그리고 이게 이 졸이 봉덕사라는 절에 있어. 봉덕사종이라고도 해. 봉덕사에 있으니까. 봉덕사의 승려한테 야, 우리 아버지를 위해서 너 소리 잘 나는 종을 만들어 봐. 근데 아무리 이렇게 만들어 봐도 완성된 종을 쳐보니까 깨지는 소리가 나는 거야. 원하는 소리가 안 나는 거야. 근데 응? 봉덕사 큰 스님 꿈속에 부처님이 나타나서 말했대. 아이를 넣어서 종을 만들어야 원하는 소리를 얻을 수 있다. 이렇게 했어. 그때 그 스님이 그 소리를 듣고 옛날에 부처님께 바칠 게 없어서 아이라도 바치겠다는 애가 그 아낙네가 한 명 있었대. 그 아낙네 찾아가서 얘기를 해서 아낙네가 그래서 어떻게 그래서 설마 아이를 그러다가 결국은 아이를 놓고 만들어진 종이 성덕대왕 신종인데 아이를 넣어서 만드니까 맑고 깨끗한 소리가 났어. 그런데 종이 울릴 때 조그맣게 땡 하면서 에밀레, 무섭지?
네.
에밀레 이런 소리가 나더래. 그래서 에밀레 종이라고도 에밀레 종이라고도 부르는데, 야, 여기서 민준아, 정말 부처님이 응? 애 놓고 종 만들라 그랬을까?
아니요.
응? 그럼 만약에 부처님이 그랬으면 아빠도 부처님한테 실망이지. 그럼 부처님이 원한 게 아니라 후계 그만큼 애까지 거기에 넣을 만큼 당시 백성들의 고통이 너무나도 컸다라는 거야. 자기 자식까지, 응? 거기다 넣을 정도로 백성들의 고통이 너무 심했다. 이런 거를 그 애를 넣었다는 표현으로 해서 와전돼 가지고 전해 내려온 거라고 생각하면 돼. 알았지?
네.
심상 오늘 여기까지 끝.